결혼하고 후회하는 인테리어 top three! 아, 요새 예식장 잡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는데 저도 신혼부부 고객님들이 진짜 많이 찾아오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인테리어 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인테리어 하시는, 준비하시는 분들이 후회하게 되는 인테리어가 있거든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주방이에요. 주방. 이제 결혼을 준비하면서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인테리어에는 비용을 최대한 줄이려고 고민 많이 하시는데, 그래도 이런 대면형 아일랜드 식탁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제 뭐 아이가 생길 수도 있고 가족들 간의 소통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아파트들 보면은 주방, 싱크 볼, 그다음에 인덕션 쿡탑 이런 것들이 다 벽을 바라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벽을 바라보면서 주방 일을 하고 요리를 하게 되는데, 그게 단점이 뭐냐면 이제 갓난 애기가 거실에 이렇게 누워있거나 기어 다니잖아요. 그러면은 갓난 애기한테 눈을 떼지 말고 있어야 되는데, 어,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아파트들은 벽을 보고 애를 보지 못하고 벽을 보고 요리를 하게 되니까 이러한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대면형 아일랜드가 뭐냐면 거실 창을 바라보면서 요리를 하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애가 거실에서 이렇게 매트 위에 기어 다녀도 누워 있어도 이렇게 쳐다보면서 요리를 할 수 있으니까 정말 안심하고 요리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부부간의 소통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주방이 이렇게 구석진 데 있거나 그렇게 되면은 요리하거나 설거지하기 진짜 싫어갖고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만 이렇게 막 주방 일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같이 마주 보면서 주방 일을 할 수 있는 대면형 아일랜드 추천드려요. 추천. 그리고 욕실 공사 많이 하시잖아요. 아파트 욕실을 보게 되면은 욕조가 있어요. 욕조. 하얀 색깔 욕조가 이렇게 딸려 있잖아요. 근데 대부분 그거를 없애시려고 하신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샤워 부스를 만들어서 어, 나는 호텔같이 욕실을 꾸미고 샤워만 하기 때문에 욕조는 필요 없어요. 없애주세요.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이제 애가 생기거나 또 애완견 있거나 씻겨야 되잖아요. 욕조 없으면 진짜 불편하거든요. 제가 애가 셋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애기 있는 집은 무조건 욕조는 필수입니다. 필수. 그리고 세 번째, 침대. 나는 자는 게 최고로 중요해서 매트리스는 몇백만 원, 막 몇천만 원짜리를 사서 이렇게 넣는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신혼부부라고 그렇게 비싼 매트리스 이렇게 사게 되면 매트리스가 비싸면 비쌀수록 되게 두껍거든요. 두꺼운 거, 그 다음에 밑에 프레임 있죠? 침대가 거의 무슨 허리보다 높게 있어요. 근데 그러면 좋겠죠, 물론. 잠도 잘 오고. 애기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갖다 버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기가 부모님하고 그리고 엄마랑 같이 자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높은 침대에서 같이 자봐요. 아기가 언제 이렇게 굴러 떨어질지 모르는데 부모님이 숙면을 취할 수 있을까요? 다들 저상형 침대로 바꾸신단 말이에요. 값비싸고 높은 침대. 아, 물론 딩크족들은 상관없겠지만 자녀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저도 침대 하나 갖다 버렸거든요. 진짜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찐디였습니다.